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통 남자들, 오늘은 어딥니까?
남자들! 네, 오늘은 강원도 주문진까지 왔습니다.
천안에서 강원도까지 <laughs> 정규 속도로 3시간, 차가 안 밀려가지고 3시간, 만약에 주말이었으면 4시간, 5시간. <laughs>
한 270km 찍히더라고요.
진짜 멀리 왔습니다. 오늘은 진짜 멀리 왔으니까 전투 낚시 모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대상 어종이 어떻게 됩니까?
아, 오늘은 야간 낚시인 만큼 대상어종은 장어입니다.
장어. 저번 회에서 장어의 굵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박카스와 레쓰비를 노리러 왔습니다. 가능하겠습니까?
제가 오늘 솔직히 지금 서해에서만 낚시를 많이 하고 동해는 출조가 처음이에요. 야간 낚시가. 그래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성과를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첫 동해 낚시의 설레임을 안고서 영상 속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Here we go! 네, 채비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제일 마지막에 하고요. 우리 조사님들이 채비를 어떻게 하는지 구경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정 박사님이죠. 두 대를 준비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아, 줄보기 다셨고요. 랜턴도 하고 계십니다. 33호 스나이퍼 봉돌에 2단 1m짜리 경심줄이랍니다. 그럼 또 준비하시는 동안 또 다른 조사님한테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또 우리 서씨 조사님. 제일 큰 거는 다 이분이 다 잡았습니다. 쌍포입니까? 근데 낚싯대가 하나 없네. 아, 여기 무게추가 또 이렇게 생겼구나. 한 대 맞으면 가겠다. 아, 우리 김 사장님 또, 아, 여기 또 최고의 또 파워 캐스팅의 달인이시죠. 낚싯대 삐까번쩍합니다. 야, 장비통 봐라. 박살나네. 그때그때 줄을 바꿔서 쓰는 것 같은데 맞습니까?
라인이 저기 별로 없어가지고.
역시 달라 달라. 저는 한 개로 계속 쓰는데. 아, 또 요건 또 봉돌이 또 스나이퍼 봉돌인가 보네. 역시 남자는 빨강이지.
이감독님 오늘 꽝조사 배틀전입니까?
오늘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꽝조사 배틀전.
아니, 오늘 잡을 수 있어요. 느낌이 옵니다. 이게 왜 유정비어가 들어가 있지?
이 감독님이 내항에 던지기 위해서 채비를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쌍포 둘 다 유정비였대요.
아, 원래 유정비어 피려고 한 게 아닌데. <laughs>
배틀전 과연 누가 꽝조사가 될 것이냐.
늘 그렇겠지만 낚시하기 전에는 많이 잡힐 것 같은 느낌이 확 옵니다. 이 느낌이 항상 낚시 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동해 저 처음 왔는데 뭘 잡을 수 있을지 아주 고민이 됩니다.
기대가 되는 게 아니고 고민이 돼요?
예, 못 잡을까봐. <laughs>
첫 번째 캐스팅 할 건데요. 여기 지금 내항 쪽 밑이 석축으로 돼 있어 가지고 사람들이 지나다닐 수 있어요. 문어 같은 거 이제 벽에 붙어 있는 거 잡으시려고 이렇게 돌아다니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던지기 전에 항상 밑에 사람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던져야 될 것 같습니다. 던지러 갈게요.
캐스팅 좋고.
캐스팅을 한번 볼까요? 우와! 대박. 준비 끝났습니다. 오늘은 고기가 물 것 같으니까요. 심장이 두준두준 하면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두준두준 또 모르는 분 없죠? 혹시 몰라서 비스트의 두준이 얘기하는 겁니다. 두준두준. <laughs> 저희 총 4명이서 왔고요. 낚싯대는 총 8대 펼칩니다. 외항 쪽으로 3명이서 6대 던지고요. 저 혼자 내항으로 2대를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내항에는 뭐 고기가 없을 것 같은데 제가 또 다른 사람하고 반대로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눈먼 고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제 끝까지 8대니까 이거 중에 뭐 하나 안 걸려주겠습니까? 그렇죠? 자, <laughs> 뭘 안 걸려. <laughs> 기다려봅시다. 자, 페리카나 치킨과 크래미 그리고 컵라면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먹으러 왔어요. 오늘은 전투 낚시 할 거니까. 여러분들 이거 게맛살하고 완전 다른 거예요. 이거 원료가 잡어입니다. 잡어 갈아서 만든 거. 꽃게향 첨가된 잡어로 만든 어묵인데 원래 맛있어요.
왔어.
아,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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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드디어 첫수 왔습니다.
와, 진짜 큰데? 빵 봐라.
아, 빵 좋습니다.
와, 요거는 모나미 매직 레쓰비 박카스 어떤 겁니까?
이거 비타오백이요.
아, 비타오백 얇은 거. 역시 정박사님 축하드립니다.
네.
동해 첫 낚시인데 한수 하셨네요.
아, 이제 동해 첫 낚시에 기분 좋습니다.
와, <laughs> 길이 한번 재볼까요?
아, 대략 한 50, 한 2cm 정도 되네요.
와, 이 영광을 누구에게 돌리겠습니까?
이거 저희 크리스탈 조사님 낚싯대예요. <laughs> 어복대.
아, 역시 크리스탈이 없는데도 여기서 또 낚싯대가 또 이러하네요.
네. 그러게요.
<laughs>
제가 어복대를 좀 쓰려고 크리스탈 조사님 낚싯대를 대신 썼는데, 아, 네. 빵 좋고 손맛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laughs> 이야, 대박이다. 아, 저도 외항으로 던졌습니다. 아, 내항에 수초가 있어요. 수초가 있으면 미끼가 잘 안 보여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외항으로 던졌습니다. 후후. 야, 진짜 크다. 근데 한 바퀴 감기겠다.
오, 이만큼 들어오네. 와우.
오!
오. 아, 지금부터 시작인 것 같습니다. 한 마리 올라왔으니까요. 한 사람당 두 마리씩 해서 한 8마리만 잡는 게 목표입니다. 미쳤죠? 무입줄 받던 놈이. <laughs> 와, 큰 것 같은데? 와, 김 사장! 와, 해냈네, 드디어. 와.
우와.
58cm.
와, 58, 씨.
와, 처음 잡아봐.
<laughs> 와.
58cm. 오.
아니, 김 사장, 어떻게 된 거야?
저 모르겠어요.
무입줄 몇 달 만에 탈출했어. 와.
빵은 바꿨습니다.
와. <laughs> 대박, 대박.
아.
아, 썰 한번 풀어줘. 아니, 썰.
힘이.
랜딩 할 때 어땠어?
너무 좋았습니다.
아니, 그거 말고. 저는 입질이 없습니다. 아, 참나. 맨날 같이 간 사람들만 잡고 저는 왜 입질이 없을까요? <laughs> 딱 한 마리라도 잡고 싶습니다.
네, 이감독이 왔어요.
오!
아, 힘 장난 아니다 이거.
자, 텐션을 죽이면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생기죠.
빠진 것 같은데?
확실한 장어 입질이었는데요. 보시면 막 줄이 꼬인 데다가, 근데 여기 장어 입질이 되게 얇아가지고 텐션을 죽이면 저희 돔낚시 할 때 바늘털림 하듯이 딱 텐션을 죽이는 순간 바늘털이가 돼버렸어요. 아쉽습니다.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건 뭐야?
와, 레쓰비 나왔다 오늘.
우와. <laughs> 우와, 굵기 봐라. 와. <laughs> 지금 옆에 것도 왔어. 옆에 것도 걸린 거야? 와, 정 박사님, 이게 레쓰비입니까?
네, 이게 레쓰비입니다.
미쳤는갑다 이거. 대박이다 진짜. 와.
야, 내게 좀 더 두껍구나. <laughs>
와, 바로 올라왔어 바로. 밑에 게 우리 서씨가 잡은 거.
야, 힘 봐라.
와, 이 봐봐.
대략 얘도 한 58cm.
와, 미쳤다. 그럼 얘는 지금 몇 cm란 말이야?
60, 한 60 한 4cm?
와. 와, 미쳤다. 씨, 대박이다 대박. 와, 또 잡았어 우리 김 사장. 얘는 좀 장래 애기네 애기.
그래도 한 45cm 되는데요?
와. <laughs> 살아있네 살아있어. 싸 싸 싸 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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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우와. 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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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대.
오, 어디로?
뭔데 이거?
여러분, 씨, 잡았어요. 아, 힘들다. 여러분, 드디어 낚시의 계절이 왔습니다. 미쳤지요?
그래도 빵! 아까 전에 김조사님의 45cm보다 빵 좋습니다, 이거.
또 들어간다. 여러분, 난리 났습니다. 6.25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와, 간만에 진짜 랜딩한다고 정신없네요. 와, 최고 최고. 지금 시간이 1시 17분이고요. 만조가 1시 50분입니다. 오늘 여섯물 배꼽살입니다. 아, 그래서 장어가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사리가 시작되면 또 물고기들이 활동성이 또 더 뛰어나게 활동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지금 한 잡은 게 8마리? 한 그 정도 되는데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간만에 랜딩한다고 정신 없습니다. 더워요 더워 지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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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있다 있다 있다요. 있다 있다 장어 있다 있다요. 와, 우리 정 박사님은 큰 거만 잡네요. 대박 사건. 62 정도 되겠다.
60이다. 62 정도?
와, 대박. 정 박사님 오늘 동해 첫 출조에 장난 아닌데요.
감사합니다. 손맛 좋았어요. 손맛이 아주 짜릿했습니다.
대박 대박 대박. 아니, 장어가 계속 올라오니까 제가 뭐 다른 영상을 찍을 수가 없네요. 컵라면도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먹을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랜딩한다고. 아, 참말로.
아, 조그마긴 하다.
<laughs> 와.
엄청난 마리수로 즐겁게 낚시를 끝내고 왔습니다. 원래 저희가 계획했던 건 1시까지였는데 지금 5시 37분 됐습니다. <laughs>
아, 물고기가 계속 입질이 와가지고 조금만 더 해볼까 조금만 더 해볼까 하던 게 이 시간까지 왔네요.
네, 오늘 아무튼 즐거웠고요. 다음에 또 마리수가 많이 잡히는 그런 포인트에서 여러분들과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원투낚시의 전도사 채널 보통 남자들.
남자들.
와, 식탁에 한 판이네. 식탁에 한 판. 와, 노릇노릇 익어가고 있습니다. 대박 사건. 우후. 아, 여러분들 오늘은 낚시하지 말고 즐거운 주말들 보냈어요. 우리는 장어 먹는다.